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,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드디어 어, 시월의 마지막 평일이네요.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이고요. 그동안 시월 이제 달려오신 분들 고생하셨고, 어, 벌써 다음 주면 십일월입니다. 그래서 십일월 또 새롭게 십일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어, 오늘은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볼 건데, 점 영 콤마 이를 지나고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. 를 구하라 하는 게 문제겠죠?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이 무엇이냐 구할 건데, 자, 영 콤마 이를 지난대요. 점을 지난대요. 영 콤마 이를 지나고 그리고 어떤 원이 있는데 원에 접한답니다. 이게 이 원이겠죠? 근데 이 영 콤마 이가 이 원에 있는 점은 아니겠죠? 왜? 영과 이를 x, y에 넣었을 땐 만족하지 않으니까 이 점은 여기 있는 점이 아니다. 사실 뭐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예쁘게 그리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이렇게 반지름이 뭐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? 이게 알의 제곱이니까, 알의 제곱이 일이니까 이렇게 다 일 찍어놓고 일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찍어놓고 영 콤마 이랍니다. 영 콤마 이, 이는 한 요쯤 되겠네요. 여기를 지나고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이면 뭐 이렇게 접할 수 있겠죠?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두 개가 나오겠네요. 그죠? 그래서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있는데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판별식 d는 영이다. 이게 있고, 음, 이 번은 공식을 이용하는 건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 위에, 위에 점 엑스 원, 와이 원 방정식이 어, 엑스 원, x 플러스 와이 원, y는 r의 제곱이거든요. 이걸 이용한 방법이 있고, 삼 번은 원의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. 사실 뭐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알아보세요. 들어보세요. 원의 성질 접한다 라는 얘기는, 자, 접한다. 이건 무슨 말과 똑같냐면 중심과 접점과의 거리가 있어요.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는 얘기입니다. 반지름과 같다. 말이 좀 어렵죠? 이런 거예요. 자, 접한다. 그죠? 그래서 이 점이랑 여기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원의 중심과 접점거리, 여기 접점과의 이 거리 있죠?
딱 수직으로 만나는 이 거리가 뭐예요? 반지름이랑 똑같잖아요. R이랑 똑같으니까 이 원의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간 관계상 이 세 가지의 방법을 소개만 해드릴 거고, 좀 중간에 끊어서 약간 조금 찝찝한 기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시고 일, 이, 삼 번 중에 아, 어떤 문제로 어떤 방식으로 일, 이, 삼 번 중에 어떤 방법을 풀어볼까 고민해 보시고 어, 미리 풀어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풀어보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, 다음 시간에 이제 천천히 풀어보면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.